옆집 잔디는 골프장처럼 보기가 좋은데 왜 우리 집 잔디는 색도 누런색이고 잡초는 계속 올라오고 잔디는 계속 죽어서 새로 심어야 하는지 왜 그런지 답답한 경우가 있지 않으십니까? 안녕하세요. 밴쿠버 주말 조경사 토니입니다. 집의 잔디를 직접 관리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. 옆집 잔디는 골프장처럼 보기가 좋은데 왜 우리 집 잔디는 색도 누런색이고 잡초는 계속 올라오고 잔디는 계속 죽어서 새로 심어야 하는지 왜 그런지 답답한 경우가 있지 않으십니까? 어, 이유는 많겠지만은 오늘은 가장 흔한 실수 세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 가지 실수만 안 하시면은 여러분의 잔디가 사시는 지역 내에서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 거라고 감히 확신합니다. 어, 첫 번째로 뭐니 뭐니 해도 물이겠지요. 비가 안 올 때는 물을 줘야 되는데 이 물 주는 방식이 잘못된 경우가 많습니다. 가장 큰 실수는 스프링클러를 이용하지 않고 일일이 손으로 물을 주시는 경우입니다. 손으로 물을 주시면은 첫째로 물을 고르게 주기 어렵기 때문에 충분히 물을 못 받는 잔디가 생깁니다. 이런 경우에 어떤 잔디는 잘 자라는데 어떤 부분은 못 자라고 누렇게 변하는 일이 생길 수가 있겠지요. 손으로 물을 주는 걸 추천하지 않는 더 큰 이유는 물 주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. 잔디가 물을 흡수하려면은 물이 잔디 뿌리까지 내려가야 되거든요. 잔디 뿌리가 보통 오 센티미터 아래쪽에 있으니까 위쪽 흙이 살짝 젖었다고 해서 뿌리 깊이까지 물이 내려간 건 아닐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물이 뿌리까지 내려갈 수 있도록 물을 충분히 주셔야 되는데 손으로 주시면은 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립니다. 어, 제가 한번 시간을 재보니까 저희 집 뒷마당 잔디가 백 제곱미터 한 삼십 평 정도 되는데 손으로 줄 때 걸리는 시간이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겁니다. 그런데 보통 손으로 주실 때 이렇게 오래 안 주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스프링클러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스프링클러로 물을 줄 땐 어떻게 줘야 하나 하실 텐데 원리는 같습니다. 물이 뿌리 근처 약 오 센티미터 아래로 내려갈 만큼만 주시면 됩니다. 잘 모르시겠으면은 예를 들어서 삼십 분 정도 물을 주시고 땅을 한번 파보시면은 물이 얼만큼 내려갔는지 확인해 보시고 부족하면은 시간 늘려가는 식으로 하시다 보면 적정 시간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잔디마다 다르겠지만은, 어, 일주일에 한 번은 좀 부족한 것 같고 두 번 정도 줄 때 결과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앞서 설명드린 방식을, 어, 제가 직접 한번 해가지고, 어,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음은 비료인데요. 어, 비료를 안 주시면은 잔디가 잘 안 자랍니다.
보통 식물이 가장 필요한 영양 성분은 질소, 인, 칼륨 이 세 가지인데 흔히 엔피케이라고도 하죠. 특히 N, 이 질소가 없으면은 잔디가 잘 못 자랍니다. 질소가 하는 일이 잔디 성장을 촉진시키는 일이거든요. 보통 합성 비료 같은 경우에는 두 달 정도면 비료가 다 소모가 되니까 두 달에 한 번씩은 비료를 주셔야 봄부터 가을까지 잔디가 보기 좋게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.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엔피케이 중에서 P, 인산이지요. 이걸 너무 많이 주면은 잔디가 죽어버릴 수 있으니까 P 함량이 너무 높은, 어, 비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아, 마지막으로 잔디를 깎는 높이인데요. 많은 분들이 잔디를 너무 짧게 잘라서 잔디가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여기 북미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잔디가 세 종류가 있는데 평균적으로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길이가 돼야지 잔디가 죽지 않고 골프장처럼 빽빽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보기 좋게 자른다고 너무 짧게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잘라버리면은 잔디가 오래 살기가 어렵습니다. 아주 짧게 자르시면은 일단 잔디 자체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이 차적으로 잔디가 짧기 때문에, 어, 흙에서 물이 증발하기 쉬워지는 그런 환경이 됩니다. 어, 흙에서 물이 쉽게 증발하면 그만큼 물을 더 자주 많이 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잔디가 쉽게 마르게 되겠죠. 그래서 잔디를 짧게 자르면, 어, 잔디가 오래 살기 어려워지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잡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잔디가 빽빽하게 자라 있으면은 공간이 없어서 잡초가 자라기 어려운 환경이 됩니다. 보통 잡초가 많이 자라서 잔디가 죽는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는 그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잔디가 죽어서 빈 공간이 생겨서 잡초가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잔디 관리만 잘 하시면은 잡초를 줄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밴쿠버 주말 조경사 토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